공치고 놀자 홀인원패 증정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간 관계상 애국가 제창 국기에 대한 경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시면 정청진이라는 청진 시면이래.
이런 행사에 우리를 초대해 주신 우리 김순흥 관장님의 환영사 먼저 듣겠습니다.
엄마.
나오잖아요.
자, 환영사 환영합니다.
네, 날짜로 봐서 22년 11월 19일 백양CC 홀인원 김덕기 회원님 <clears throat> 나오십시오. 중요한 건 그날 점심은 제가 사드렸습니다. 우연히 만나서 점심을 드렸더니 저녁에 홀인원 했다 이렇게 문자가 떴습니다. 이거 이렇게 끼는 거.
끼워야 된 거요?
그럼 조심 조심.
찡겨야 돼?
그래서 그다음 그다음 무엇이야?
두 손으로. 자, 홀인원.
자, 홀인원 김덕기 2022년 11월 15일 장성 백양 우리CC 지그집 세자 3번 홀 동반자 권세진 김순흥 이철호 이거 온 사람 있나? 사진 찍으시나요?
사진.
자, 귀하는 홀인을 했기로 이 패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동반자 같이 와서 사진 찍어야 돼.
동반자 사진 찍어.
자, 사진 찍어야 돼.
밥 사준 사람은 사진 안 찍어.
다음에는 밥 사준 사람 이름 쓰게. 그냥 내려가면
자, 다음번에 또 홀인원 패가 또 있겠습니다. 자, 23년 2월 17일 나주일수 이철호 프로님.
아니, 동반자의 프로에 바쁘다 바빠.
또 나오잖아. 바빠 동반자 할라 탕 살라.
어찌 안 열린다냐.
아들 가운데로 양쪽으로 엎어야지.
여기 열렸어.
어?
나중에 했거든.
나 이거 이제 세련됐어.
오늘 바꾸고 잡네.
이름이 써져보라고.
이거 무거워 조심.
근데 뭐가 조심해.
오, 좋다야.
몸에 봉도 있고 지금 다 있네.
자, 마이크 좀 대.
마이크.
예, 예.
마이크.
여러분 옆에서 대고 있어, 마이크.
네. 시다바리가 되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조심해.
아, 예, 이쪽에서요.
사진 찍히고 있다, 이게.
홀인원 이철호 2023년 2월 17일 금요일 9시 30분 나주힐스 CC 3번 홀 동반자 권세진 김순흥 정창경. 귀하는 나주힐스에서 홀인원을 했기에 이 홀인원 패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양들 가셨어요. 동반자 없이 둘이밖에 없네.
동반자가 <laughs> 둘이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아, 자, 사진 찍으시오.
동반자 안 계시네.
아이, 여가.
김봉사 기절 하여 사타절 걱정전면 어떤 양 떨어서 땅바닥에 담배당치면 아이고 마누라
헐! 헐! 아! 아, 그러지.
그것이 웬일이야.
헐! 아, 그러지. 에!
약지로 갔다 오지 그새여 죽었네.
헐! 뭐?
정불능 사지인지요 양능 하진이라든지 하기 또 잊어버리소라.
헐!
죽을 줄 알았으면 약지로 저가지 말고 곁에 앉아서 쳤어요.
아!
연한테 갔대 자로 지점되고요 물이나 거여 줄걸 형통아 벌나여라.
헐! 헐! 아! 예!
가상화 보다는 목제비들을 떨끌 내리두걸 치들면 아이고 마누라
헐! 헐! 아, 그러지.
정글도 죽단 말이야.
뭐?
동지산 떠서라 풍계 구하리 벽길로 안 내면 네 정명력 길러 될 거라.
헐! 헐! 아! 뭐?
떠전 바다에 피고 해도 졌다도
헐! 아!
마누라 한번 가면 어떤 녀석 그때는 시절에 오려나 삼천백 고요지여서 항보를 따라가
헐! 헐! 뭐? 헐! 뭐?
한능명이 귀한 뜻의 본말을 흘러가쳐 삼년제를 짓고 종을 다 끌어올라가
아! 아! 헐! 뭐? 수!
나는 니를 따라갈 거라.
헐! 아! 그러지?
밖으로 후루룩 나가
뭐?
마당에 아이고 동네 사람들 장소의 계집 치는 놈은 미친 놈이라 하였으나 연초로고 이야 자란 우리 마누라가 죽었어.
아, 아,
더듬 들어가 마누라 목을 걸고 안고 납치대고 문지르며 아이고 마누라
아, 어, 아, 에,
암은
뭐,
쳐다보러라 똥 다물어 이러는가.
을,
아이고 이들 어쩔 거나 내 인생은 어쩌라고 이리
아, 을,
쉬고
아.
얼씨구다.
을.
으이.